오늘 어떤 덱을 할 건가? 좀 다 너프가 먹었거든요? 샤코가 너프 먹으면서 살짝 지고 있어요. 하지만 새롭게 떠오른 중국 카르마가 있어요. 중국 카르마. 내가 원하는 장면. 아, 쟤 쉴드가 근데 샤코한테 들어갔거든? 오케이, 카르마한테 들어갔고. 좋아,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좋아. 과연 먹어도 되는 약인지 제가 한번 검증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무난하게 지팡이 스타트해서 모자, 가갑, 수훈이 필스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케이, 일단 수훈 재료가 나왔죠. 근데 모자가 그거더라고요. 오케이, 일단 모델 카이저 하나 집어주시고요. 어우 씨, 카르마 일단 떴다. 오케이. 하, 일단 카르마 뜬 건 좋아. 오케이, 이겼다. 지팡이나 갑바. 오, 나이스. 구십팔로 갑바. 그렇지, 갑바부터 챙기는 거 좋습니다. 아, 카르마 페어 좋아. 잘 뜨고 있어. 일단 앞라인을 좀 바꿀게요. 암별이랑. 아, 뭐야. 일단 이, 이 코짜리 아무거나 사주고. 다리우스랑 제이스인데 이러면은 그냥 해적을 넣어서 순방하기 좋아요. 아, 용발 말고. 오케이, 이자 봐주시고. 이게 낫죠? 자르반, 자르반보다. 아니요, 나머지 다 이상이고 카르마만 삼성 봐주는 그런 거예요. 나 돈 이런 뜯어왔고. 자, 돈 째요. 천천히 째. 자꾸 고연포요? 자꾸 고연포 주면 안 찌던데? 아, 일단 너무 세게 맞고 있고 지금 너무 다 일성달라. 갑바? 모자를 먹자 그냥. 오케이. 갑바는 내가 여기서 실력을 뽑는다. 아, 잠깐만, 나 지팡이 있잖아. 안돼! 잠깐만. 일단 사. 남자답게 쨘다. 카르마는 언젠가 뜬다. 째고. 오케이 오케이, 살살 졌다. 모데카이저가 더 센 거 같은데 형들? 한번 돌려보자고. 까비. 어, 피 너무 없어요. 괜찮아. 원래 이런 거는 피 한 삼십부터 시작이야. 템 없어지는 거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여기 넣어놔. 열 개 뜨면 템 없어지거든요? 아, 저번에 핸드폰을 혼자 하다가 되게 수호천사 날려먹었어. 니코맵에서 니코 안 쓰고 있다가. 왜 돈만 줘? 야! 그치, 일단 유감 됐죠? 옆 해주고.
자, 일단 진한테 눈안내 허리케인 하나 정도 줄게요. 자, 여기 천천히 reroll. 최소 이성작. 모데, 모데가 더 잘 뜨는데? 이거 모데 키우기로 할까? 이성작 좀. 그렇지. 샤코 뭐 이 정도? 우리 삼성작, 아 이성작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길만 하죠. 아니 잠깐만, 근데 카르마 키우기인데 그냥 지금 암별이 센데? 자, 천천히 이제 킵해주면서 가자. 어, 삼성작 해주자고. 자, 지금 일단 <laughs> 카르마가 아닌 암별빨로 일단 이기고 있고요. 좋아요. 제라스요? 제라스 몰빵같이 있지. 차라리 마이를 해야겠다. 아니 왜 안, 완, 완제만 줘. 일단 수은 나왔다. 오케이.
Nope.
아! 와, 엄마 이걸 먹네. 그럼 진페어 먹자. 이성이 찍혀야 빠지겠지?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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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그렇지. 샤코 주자. 아니 근데 왜 카르마 안 떠? 이거 그냥 암별덱이잖아 이거. 떠, 떠도, 떠도 좋은지 모르, 모르겠어요. 그 연장전 그게 돼서. 그냥, 그냥 암별이 센데? <laughs> 그냥, 그냥 암별이 센데? 나이스 암별! 살살 줘라 살살. 어우 젯. 아니 지금 암별이 더 딜 잘하고 있네. 아 이거 샤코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못 사는 거 맞아? 아니야, 나는 어떻게든 카르마 찾는다. 카르마 멸종했나요? 죄송한데? 아니 가갑 수은까지 나왔어. 좋아. 이, 일단 나오긴 했어 풀템. 어 아니 나오긴 했어요 풀템. 어. 자 이제 찾, 찾, 찾기만 하면 돼. 그렇지? 하나만 더? 아 빡쳐. 이성까지만 찍자. 좋아! 단 여섯 개. 모붕이에 템 주고 이렇게 하자. 소자 있으니까 자르반, 자르반을 이따가 제라스 나오면은 어? 그걸로 제라스로 바꿔주자. 자르반을. 아 자르반이래. 모데카이저를. 어 지금 카르마만 찾으면 됩니다 이제. 자 쓱 reroll 하면서 쓱. 좋아. 좋아요. 자 보여주나? 드디어? 나오나? 어 나오나? 이건가? 이건가요? 이건가요? 어어어 어, 이건가? 이건가? 드디어 나왔나? 오 다시 이에 드디어? 이거다. 잠깐 이거 삼성 되면 엄청 세겠는데? 좋았어. 드디어 나왔구만. 이거구만. 삼성 찍어줘야겠어. 이거였어. 아하, 럭스 다 샀으면 오성이다. 이건가? 이거 마이만 조금 빨리 잡으면 일 등 할만한데?
안돼요 야스오님. 왜 하필 갤 때리세요? 죽여! 카르만 죽었지만 암별은 전승된다. 나이스. 템 템 템 템 템 템. 제라스 그냥 워모그 먹는다? 포온에 저 주실 수 있나요 혹시? 까비? 그냥 제라스 먹는다 남자답게? 워모그 제라스? 오케이. 남자는 시너지지. 제라스 페어 심지어. 좋아. 빼주고 이런 식으로. 자, 카르마 삼성 찍어줄게요. 아 진짜 개많이 나오네 럭스. 자, 럭스 삼성 됐겠다. 오케이. 한 번 더? 여기까지. 킹중 발사! 오케이, 쉴드 주면서 제라스가 딜해주고. 이거 카르마 덱 맞아? 오호. 나는 카르마만 본다. 샤코도 많이 나왔지만 나는 카르마만 본다. 카르마. 오케이, 다시 팔아. 너무 아쉽다. 괜찮아. 여러분, 삼성까지 세 개 남았습니다. 아니, 수호자 빼줄까? 제라스한테? 탱제라스? 수호자 빼준다? 안 죽을 것 같은데? 계속 쉴드 받으면서? 수호자로? 뭐야 이거! 아니 빼줘야겠다 수호자. 개사기네 이거? 또라이인데 제라스 진짜로? 뭐야 이거 제라스 덱이야? 간무게 간무게 침막. 아 빼주자. 가져. 갑분재? 카르마요. 그렇죠? 오케이, 침묵의 장막 나왔고. 샤코 팔렛 갈게요. 럭스도 이성 찍어줘야 되니까. 하나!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찾았다. 이제 팔렛 가서 천상 딱 넣어주고. 일단 이거 간목의 장막 이걸로 딱 컨트롤 해주고. 내가 여기한테 지니까 여기, 여기한테 빔 날리자. 매직빔! 일단 찍긴 했어. 그렇지, 매직빔. 아까 졌거든? 야스오가 얘 째가지고. 좋았어. 카사디는 궁 한번 써줬고. 시간 없어. 잡을, 잡을 수 있나? 오케이, 킹준 발사. 좋아. 아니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방제 바꿔야겠네. 이 대 구 미친 카르마 제라스인데? 카르마까지 안, 안 가는데? 이거 맞아? 개사기인데 이거? 자, 룰루나 제라스 이상 한번 찍어볼게요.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와, 이제 나머지 다 썼으면 그거네. 삼성이네. 룰라? 룰루 비대 룰루 비대 룰루 비대 제라스 룰루 비대 까비. 이번에는 야야 애들 다 죽여볼게요. 이거 카르마 덱인데 카르마만 한번 써보자. 오케이, 어떻게 되나 한번 다 죽여볼게요 여러분. 다 죽고 카르마 혼자 남았을 때는 과연 이길 수 있는지 한번 실험. 그래도 난세계 카르마 덱인데 어 갑자기 킹나스 덱이 돼버렸는데. 자, 이제 카르마만 남았다. 좋아. 카르마만 남았어요. 좋아. 내가 원하는 장면. 아, 제 쉴드가 근데 샤코한테 들어갔거든? 오케이. 카르마한테 들어갔고. 좋아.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좋아. 아이, 재밌네. <laughs> 아니, 아니 애들 죽으라고 던데 안 죽네. 카르마 쉴드 맞고. <laughs> 아니, 재밌네. 아니, 야, 나, 나, 나 좀 죽여봐. 야, 나 카르마만 냅두게 나 좀 죽여봐. 어? 다 앞라인 배치했잖아. <laughs> 아니, 이거, 이거 뭐야. 야, 야, 카르마만, 야, 빨리 죽여봐라. 얘 뭐야. 쇼, 쇼진의 대천사 두 개 이래려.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암별 빨리 죽여. 아, 잠깐만, 이거 <laughs> 삼성 쉴드 받은 제라스가 다 잡는데? 뭐야, 이거. 그렇지. 좋아. 이제 카르마만 남았다, 드디어. 아! 아하, 쉴드 못 썼어. 이거 룰루 먹자. 신비까지 먹자. 배치는 저렇게 하면 안 되나봐. 천천히 죽으면서 해야 돼. 자, 일단 신비까지 먹어줄게요. 솔직히 이렇게 배치 안 하면 이기거든요? 근데 카르마의 위험을 한 번만 보고 싶거든? 이러면 너무 제라스 덱 돼버리는데? 그냥 이길까? 자, 어차피 이렇게 배치하면 이기는데 얘네 다 죽여볼게요, 한번. 오케이, 이렇게 해보자. 그냥 좀비 카르마니까. 오, 이 자리를 피하네. 변이 한번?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존나 찔르네 이거. 아니, <laughs> 제라스 제라스가 안 죽어. 카르마 쉴드 받고 그냥. 뭐야 이거. 그럼 제라스 이성 줘라. 아, 줘라. 까비. 제라스 왜 이렇게 세? 카르마 좀 하자고. 에이씨, 일 대 구로 바꾸자. 이렇게 가자. 이대로 둘게요. 에이, 제라스 개세네. 야, 이거, 이거 수호자 제라스가 개사기인데 형들? 자르반 쓰면서 쉴드 받고 킹준 발사! 제라스 딜량 킹준 발사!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쉴드 받은 제라스가 사기네. 공속 올라가서. 어? 여러분, 좀비 카르마 답 나왔습니다. 판결 내리겠습니다. 삼성 카르마의 쉴드를 받은 제라스가 사기다. 오케이.